달리미가 간다. 안녕하세요. 오늘 달리미가 간다의 리포터를 맡게 된 권경민 주무관입니다. 저는 지금 달서 하프 마라톤 대회 현장에 나와 있는데요. 올해로 벌써 십팔 년째인 하프 마라톤 대회는 전국 마라톤 동호인과 지역 주민 등 총 팔천육백여 명 정도가 참가한 역대 최대 규모인데요. 예년보다 접수자가 많아 조기 마감을 했을 정도라고 합니다. 명실상부 대구 대표 마라톤 대회로 자리 잡은 달서 하프 마라톤 대회, 그 생생한 현장을 저와 함께 즐겨보시죠. 어, 혹시 인터뷰 한번 가능하신가요?
네, 괜찮습니다. 예.
혹시 어디에서 오신 누구십니까?
아, 예, 겨, 구미에서 온 송영준입니다.
혹시 오늘 달서 하프 마라톤 대회를 선택하신 이유가 있으실까요?
아, 예, 저희 그 활동 지역이 대구다 보니까 단체로 저희 클럽에서 단체로 참가하게 됐습니다.
마지막으로 각오 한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안전하게 무사 완주하도록 하겠습니다.
결과보다는 과정을 다들 즐기셨으면 좋겠습니다.
예, 가을날 우리 달서구민과 또 전국 동호인들이 함께하는 가을 건강잔치입니다. 이날 통해서 우리가 달서구민을 소통하고 행복이 넘치길 바라면서 달서 하프마라톤 대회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하프 마라톤을 위해서 새마을 부녀회에서 국수 봉사를 나왔는데요. 새벽 일찍부터 와서 재료 손질하고 이렇게 다 삶아서 지나가시는 시민분들, 참여하시는 분들 맛있게 드셔보라고 봉사 중에 있습니다.
어,
양은 무한 리필되니까 맛있게 많이 드시고 여기, 여기 말고도 막걸리하고 두부하고 많더라고요. 돌아다니면서 배 좀 든든히 채우시고 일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진짜 맛있습니다.
일 년에 한 번 달서구에서 열리는 하프 마라톤 가장 큰 행사이기 때문에 이날만 기다리고 있었고요. 오늘 너무 즐겁습니다. 오늘 날씨도 마라톤 하기에 좋은 날씨이고 이렇게 우리 구민들이 함께 즐길 수 있는 오늘 축복받은 날 같아서 너무 좋습니다.
대구의 중심! 달서구! 살기 전! 화이팅!
신나고 당당한 동네 신당동!
번호 확인하십시오. 너무 빨리 끝났어요.
아까 사전 인터뷰를 했는데 지금 십 킬로미터를 일 등으로 도르셨어요. 혹시 소감이 어떠신가요?
처음부터 끝까지 좀 빠르게 뛰는 십 킬로미터다 보니까 힘은 들었는데 아, 그래도 뭐 나름 만족합니다.
다시 한번 축하드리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여자부 일 위로 지금 들어오셨는데 혹시 뭐 소감 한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네. 오늘 십팔 회 달서 하프 마라톤 참가해서 너무 영광이고요. 제가 이제 멀리 부산에서 참여를 하게 됐는데, 어, 영광스럽게도 일, 일 위를 하게 돼서 너무 기쁩니다. 네.
오늘 달서 하프 마라톤 대회에 참여하신 모든 분들 진심으로 고생하셨습니다. 내년 십구 회에서 다시 만나요.